반갑습니다. 저는 강남선비입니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십시오. 제가 오늘 영상에서는 이렇게 얼굴 있는 주식 관련 영상을 꼭 보시라는 얘기를 드리면서 주식에서 사실 여러분들이 가장 포인트가 매수해서 2, 3주 안에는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을 찾으셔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물리지 않고 주식시장에서 큰 성과를 꾸준히 낼 수 있는 방법을 오늘 특강해 드릴 거고요. 대한전선 주가 전망을 해드릴 건데요. 대한전선 같은 경우는 지금 가까스로 14,000원이 지지되고 있네요. 오늘 같은 경우는 시장이 하락 반전했음에도 불구하고 13,800원 라인, 14,000원 라인이 지지되는 모습입니다. 과연 이 종목은 결국 제가 이제 12,000원과 13,800원에서는 매수를 하면 수익이 난다고 말씀을 드렸던 종목인데, 과거에 이미 제가 지금 이렇게 되고 말씀드린 거 아니에요. 절대. 실제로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 헷갈리면 안 돼요. 제가 20,000원에서 18,000원에서 이거 여기서 하면 물린다, 15,000원에서 16,800원에서 하면 한번 수익이 난다, 이 얘기를 일찍이 말씀을 드린 바 있습니다. 처음 보는 분들을 위해서 빠르게 말씀을 드리면, 기술적 분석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이 주식이 갖고 있는 고유의 변동성과 더불어서 이 주식이 갖고 있는 거래대금, 그쵸? 거래대금은 여러분들도 보실 수 있는 거고요. 외국인 기관이 사고 있는지 또는 팔고 있는지 중요합니다. 외국인 기관은 실제로 이 주식이 이렇게 떨어지는 동안 팔고 있지 않았습니다. 일부 팔았지만 판다라는 개념은 계속 매도를 해야 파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제가 단순 비교하긴 그렇지만, 자 보시면은 여러분들 대략 보시겠지만 JYP엔터 같은 경우는 이 기간 구간 동안 판다는 게 느껴졌었죠. 그쵸? 그쵸? 그리고 에코프로도 한번 볼까요? 그냥 한번 쓱 보는 거예요. 그쵸? 이게 정답은 아니지만 팔고 사는 거에 대해서 느껴지실 겁니다. 근데 대한전선은 어떻습니까? 그죠? 조금 더 사는 것처럼 느껴지실 겁니다. 그러면 대한전선을 왜 외국인 기관 투자자들이 장기적 관점에서 좋게 보고 매수를 하느냐? 저는 이거에 대해서 최근에 말씀드린 부분이 뭐냐? 대한전선이 상승을 할 것이냐에 봤을 때는 최근에 이제 제가 산일전기라는 종목이 다음 주 뭐예요? 29일. 29일은 언제니까? 다음 주 월요일입니다. 그러면 이게 수요일에서 금요일 사이에는 저점이 나올 확률이 일부 있다라는 얘기를 드렸습니다. 다만 일진전기다, <clears throat> LS다, 재룡산업이다, 같은 섹터에 있는 종목들을 유심히 같이 봐야 된다 했는데 그런 종목들이 희한하게 오늘 반등이 나왔네요. 이게 이제 반등이 저는 단기적인 부분이라고 생각은 하지만 그래도 LS하고 대한전선은 이 전선 관련주 중에 사실 이제 국내 1위 업체이기 때문에 저는 좋게 봅니다. 다만 대한전선보다 LS를 좋게 보고, LS 같은 경우는 지금 매수해도 되냐 물어보시면 이미 저희 빅데이터클럽 멤버십에서는 LS를 과거에 제가 이제 최근에는 우리 빅데이터클럽 멤버십에 HD 현대중공업 매수하라고 했고, 한화엔진, KB금융 이런 종목을 매수하라. LS 같은 경우는 4월, 2월 그쵸? LS일렉트릭 3월 78,000원 매수하라고 했었습니다. 그때 당시에 LS하고 LS일렉트릭을 매수하라고 했던 종목은 이유는 LS는 구리 관련주입니다. 대한전선도 구리 관련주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근데 LS일렉트릭은 전력 인프라 관련주로서 향후에 전력 인프라는 AI, 비트코인, 2차전지가 성장하는데 가장 중요한 공통분모 역할을 한다 얘기를 하면서 243%나 상승하는 기염을 토했죠. 당시 제가 빅데이터 클럽뿐만 아니고 유튜브에서도 LS일렉트릭을 분명히 매수하라고 했었고, 그리고 LS일렉트릭을 매수 못한 분들을 위해서 3월 22일에는 효성중공업을 매수하라고 했었습니다. 대한전선 주가 전망하는데 넌 자꾸 왜 이상한 얘기냐 그러실 수 있는데요. 지금 말한 효성중공업, LS일렉트릭, HD 현대일렉트릭은 전력 인프라 관련주고요. 대한전선 LS는 전선 관련주입니다. 여러분들 전력이라는 거는 <clears throat> 그냥 단순히 아무 선이나 움직입니까? 아니죠. 전선을 통해 움직이는 겁니다. 그건 여러분들도 이해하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력 인프라, 전선 이런 산업이 장기적으로 성장할 것이냐를 물어본다면은 당연히 이런 같은 섹터에 있는 종목들을 같이 보셔야 된다는 거죠. 일단 산일전기 같은 경우는 보시면은 7월 29일 상장을 앞두고 있는데 이번에 상장한 시프트업 같은 경우도 상당히 좋은 기업이었는데 최근에 시프트업이 이제 시장이 안 좋은 상황 속에서 반등을 시도하고 있었죠. 근데 이제 자세히 보세요. 그러면 대한전선이 <clears throat> 시프트업이 상장하는 타이밍이 언제였냐? 7월 11일이었는데 7월 11일을 앞두고 <clears throat> 같은 게임주 중에 넥슨게임즈 같은 종목이나, 그죠? 넥슨게임즈 7월 11일을 볼까요? 그죠? 7월 11일을 앞두고 박스권을 돌파하면서 이렇게 올라가는 게 상당히 인상적이죠. 그렇습니까? 안 그렇습니까? 그죠? 그런 것처럼 이번에 이제 산일전기 상장을 앞두고 LS하고 대한전선이 저는 반등하길 기대해보고 있습니다. 다만 LS 같은 경우는 제가 빅데이터클럽 멤버십에 12만원에서 제가 매수하라고 했던 종목입니다. 여기서요. 그리고 지금 최근에는 뭐라고 얘기했냐면 <clears throat> 영상에서 제가 12만원 라인에서 매수하라고 했기 때문에 12만원 부근에 혹시라도 오신다면 이거는 수익 찬스일 수 있다. 근데 저는 그 스토리에 대해서 우리가 공부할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 대한전선도 과연 이게 오를 것이냐라고 분석해 봤을 때 일단 여러분들이 보시면은 세계 10위권인 멕시코의 1, 5월 구리 누적 생산량이 전년 동기 대비해서 45% 감소했다. 물론 대한전선이 직접적인 구리 관련주로 부각되고 있진 않습니다. 과거에는 그랬는데 간접적인 구리 관련주라고 보시면 좋겠는데, 5월 구리 생산량은 37,000톤으로 지난해 같은 기간 42,000톤보다 12%나 줄었습니다. 이거에 대해서 제가 오늘 빅데이터 클럽 멤버십에 뭐라고 얘기했냐면 이런 식으로 멕시코 쿠퍼스, Mexico's coppers 뭐 이런 식으로 제가 영어 <clears throat> 빅데이터 클럽 멤버십에 이런 기사를 공유해드리면서 이거에 대해서 번역 요약한 게 세계 10위권인 멕시코의 1, 5월 구리 누적 생산량이 줄었다. 그러면 생산량이 줄면 어떻게 됩니까? 당연히 구리 가격이 오를 수 있는 거죠. 근데 구리 가격이 지금 오르지 않고 있죠. 그죠? 지금은 오르지 않고 있어요. 근데 이게 9,000 부근에서 반등을 할까요? 안 할까요? 지금 구리 가격이 안 좋아지면서 구리 가격이 좋아지는 타이밍이 언제였냐? 3월, 4월, 5월에 대한전선의 주가, LS의 주가 흐름은 좋았습니다. 참고로 구리 가격의 3월, 4월, 5월은 상승 흐름이었습니다. 그런 것처럼 구리 가격이 결국 반등을 해야 대한전선도 반등할 확률은 있다. 그러면서 여러분들이 구리 가격이 오르는데 두 번째는 뭐라고 했냐? 저희 빅데이터클럽 멤버십에 오늘 뭐라고 얘기했냐? 첫 번째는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 기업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셔야 되는데 HD 현대 인프라코어, HD 현대건설기계 이렇게 이제 대형주 중심으로 관심 가는 게 좋은데 제가 밑줄 짝 해서 한 종목 찍어드렸어요. 이게 이제 저희 빅데이터클럽 멤버십에 오전 11시에 교육한 게 아니고 여기서 보시면 오전 7시 37분에 교육했습니다. 오전 7시 37분에 뭐라고 했냐? 오전 7시 37분이면 여러분들이 빅데이터클럽 멤버십에 가입하셨다면은 HD 현대 인프라코어에 대해서 교육을 받았을 겁니다. 그러면 HD 현대 인프라코어, 그쵸? 오늘 이제 사실 딱 단기로는 이제 제가 두 종목에 대해 교육을 시켜드렸어요. 두 종목이 뭐였냐면 이거 하나하고 두 번째가 미래에셋증권 카페24에 대한 투자 의견을 매수로 유지하고 목표 주가는 34,000원에서 4만원, 무려 20%나 상향 조정했습니다. 참고로 이 목표 주가, 증권사 목표 주가가 상향되는 게 10%만 상향되는 게 평균적입니다. 근데 20%나 상향 조정한 이유는 카페24 같은 경우는 하루 평균 이용자 수가 지난달 초 5만 명대였는데 단 한 달 보름 만에 8, 9만 명대까지 두 배나 증가했다. 노빠꾸 탁재훈 채널은 고체 치약 브랜드 상품을 콘텐츠에 녹여내면서 구매 전환율이 12%나 올라갔다. 유튜브 카페24를 통한 온라인 쇼핑이 활성화되고 있는 시점이다. 그러면 우리 빅데이터클럽 멤버십에 이게 장전에 교육해드린 거죠. 장전에 교육을 해드리면 이 종목 같은 경우는 30분 봉으로 지금 28,700원과 그죠? 29,000원 라인을 지지를 할 수 있는 타이밍이었죠. 근데 여기서 보시면 29,900원. 근데 이게 또 3만 예를 들어 500원에서 시작했다면은 이게 분명히 29,600원에서 지지하고 그대로 올라갔을 거예요. 그러니까 시가라는 게 중요해. 여러분들이 단기로 빨리 돈을 벌고 싶으면은 반드시 시가라는 것가 중요하고, 그리고 두 번째는 지금 제가 이제 다른 얘기해서 죄송합니다만 HD 현대인프라코어 같은 경우 최근에 갑자기 외국인들 기관이 매수하는 거 보이실 겁니다. 제가 이제 뭐라고 얘기했죠? 우리 빅데이터클럽 멤버십의 최근 영상에서 뭐라고 했죠? 성광벤드 같은 경우는요, 우리 빅데이터클럽 멤버십에 7월 16일에 교육시켜드렸습니다. 계속 뭐라고 했었잖아요. 조선 기자재 관련해서는요, 트럼프 직접 수혜가 있기 때문에 성광벤드를 공부하셔야 됩니다 라고 제가 말했어요? 안 했어요? 너무 많이 말했다는 거죠. 7월 16일에 제가 성광벤드, 그쵸? 여기서 얘기했다고. 그죠? 7월 16일 여기서 보면 오후 3시 성광벤드가 자기 주식 6%를 시작했다 해서 7월 16일. 근데 마침 어떻게 됐습니까? 7월 16일부터 7월 22일까지 외국인 기관의 매수세가 나쁘지 않다는 거죠. 물론 팔기도 하지만 갑자기 늘었다는 거죠. 그러면 다시 돌아갑니다. HD 현대 인프라코어 같은 경우도 여기서 보면 바닥권에서 올라가는데 물론 이게 100% 그러진 않아요. 100% 그렇지 않기 때문에 더 공부를 해야 되는 겁니다. 무슨 공부를 해야 됩니까? 무슨 공부를? 무슨 공부를 빅데이터클럽 멤버십에서 공부를 해야 될까요? 오늘 같은 경우는 우크라이나 재건에 대해서 공부를 했어요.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 현대 에버다임 같은 경우는 전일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대모 같은 경우도 전일 상한가를 기록했지만 이 대모나 현대 에버다임 같은 경우는 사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신규로 사기에는 빨리 먹고 나와야 하기 때문에 이런 거는 사실 매수를 권해드리긴 좀 어려워요. 근데 반면에 HD 현대 인프라코어를 매수를 권해드린 이유는 여기서 보시면은 이게 오늘 시가에서 사실 오늘 시가 8,110원에서 보시면은 대략적으로 뭐 이런 종목 사실 8,200원 이런 라인에서 매수를 했다면은 9,100원까지, 그죠? 810만원을 매수했다? 그러면 910만원까지 쭉 100만원을 벌 수 있는 기회를 이 HD 현대인프라코어가 제공을 한 거죠. 그러니까 선생님들이 제가 뭐 주식 천재도 아니고 주식을 어떻게 다 합니까? 근데 확실한 거는 저는 보시면 오늘 단기로 HD 현대인프라코어 그리고 카페24 딱 두 종목을 교육시켜드렸단 말이죠. 딱 두 종목. 물론 직장인 초보자분들을 위해서 따로 이렇게 대한전선을 좋게 본다라고 얘기도 할 수 있겠지만 빅데이터클럽 멤버십에서는 대한전선을 직접적으로 사라는 얘기를 하진 않습니다. 왜냐면은 지금 단기로 조정을 일부 보일 가능성이 사는 것보다 지금 사실 LIG엔터스 같은 경우 작년에 6개월간 사라고 말씀드린 종목인데 최근에 HD 현대중공업 그리고 뭐예요? 그리고 제가 사라고 한 종목이 KB금융을 85,000원에 어제 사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한화엔진은 4월달에 사라고 했지, KB금융은 최근에 사라고 했지. 한화엔진 같은 경우도 보시면은 어떻게 돼요? 여러분들이 매수 매도를 못해도 직장인 초보자 같은 경우는 지금 이런 종목을 보시면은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록하기 전에 여기서 사놓고 여기서 사놓고 여기서 사놓으면 어닝 서프라이즈 기록하고 나서도 더 올라간다고 생각하면 여기서 세 차례에 걸쳐서 사라고 했습니다. KB금융 같은 경우도 어제 오늘 계속 사라고 했는데, 그쵸? KB금융이 오늘 방금 실적 발표를 하고 2분기 당기순이익은 1조 7천억. 자, 제가 다른 얘기해서 죄송한데요. 선생님들 대한전선요, 걱정하지 마세요. 대한전선은요, 급락할 수도 있습니다. 급등할 수도 있습니다. 이 정도 얘기는 누구나 할 수 있겠지만 저는 이 종목은 장기적으로 올라갈 거라고 봅니다. 근데 올라가는 어떤 여러분들이 분명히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이유 중에 스토리를 저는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은 트럼프가 대통령이 될 거 아닙니까? 그러면 트럼프가 대통령이 되거나 아니면 트럼프가 대통령이 안 되거나 결국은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은 끝나야 되는 게 현실입니다. 그러면 DS증권에서 어떤 리포트가 나왔냐? 경제 새로운 변곡점을 준비할 때 러시아나 우크라이나 전쟁은 끝을 향해 가고 있는 판단이다. 러시아나 우크라이나 경제 상황은 러시아에 비해 훨씬 열악하고 트럼프 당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트럼프 내러티브도 나옵니다. 유럽 선거에 대한 우파 세력의 힘이 커졌다. 전쟁에 대한 비협조적이거나 우크라이나 지원에 대해 소극적인 모습을 보일 가능성이 높아졌다. 그럼 트럼프가 대통령이 될 가능성이 높아지는 상황 속에서 가장 핫하게 올라갈 종목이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인데 전쟁은 달러의 지위 약화에 기여했고 러시아의 자산이 동결되는 모습이고 미국 국채가 극단적인 상황에서 안정자산을 역할을 하지 못하는 것을 보여줬습니다. 금에 대한 수요는 꾸준히 이어갈 것으로 전망되는데 동시에 지정학적 리스크 해소는 달러 약세로의 재료가 될 것입니다. 연준의 금리 인하와 맞물리면서 하반기 달러 약세 사이클 초입에 진입하고 있고 달러 약세는 미국 이외 지역의 경제 금융시장에 우호적인 환경을 만들 것이다. 트럼프가 대통령이 된다면은 good is good. 자, 트럼프가 대통령이 된다면은 과연 러시아 우크라이나 지원 규모는 점점 좀 줄고 있는데, 그죠? 점점 줄고 있어요. 바이든 때 우크라이나 막 지원했다가 지금 점점 더 줄고 있다. 러시아와 평화협상에 대한 우크라이나 여론조사를 해보면, 그죠? 굉장히 no를 많이 외쳤던 게 23년 5월인데 23년 11월 어떻게 됩니까? 이제 yes. 이제 조금 협상하자. 협상을 어떻게 돼? 우크라이나가 포기할 건 포기하자. 러시아가 원하는 그런 이제 지역이 있고, 그죠? 스페이스가 있고, 그거를 러시아에 주자. 그리고 우크라이나 철도 피해 금액, 우크라이나 전력망 피해, 이런 것들을 봤을 때는 여러분 송전, 배전, 발전 하면 생각나는 게 뭡니까? 오늘 마침 HD 현대일렉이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록하면서 신고가를 경신하고 장중에 살짝 조정을 보였습니다. 거래대금이 6,700억 터졌습니다. HD 현대일렉하고 LS 일렉트릭 같은 종목은 여러분들이 실적이 우량한 전력 인프라 관련주라는 걸 여러분들도 아실 겁니다. 보통은 대장주 같은 경우는요, 최소 10배는 올라야 끝납니다. 근데 이 주식 같은 경우는 지금 최근에 여기서 64,000원에서 26만원까지 올랐지만 지금 여기서 또 올라갈까요? 안 올라갈까요? 저는 이거는 여러분들이 사실은 어닝 서프라이즈 기록했기 때문에 긍정적으로 보는 게 좋지만 실제로 이 종목을 매수하기 어렵다면 저는 차라리 대한전선 LS 같은 종목도 나쁘지 않다라고는 봅니다. 근데 이런 종목은 단기적으로는 당연히 조정을 보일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수익을 내고 싶다 하면은 당연히 우리 빅데이터클럽 멤버십에 오셔서 보시면 제가 오늘 같은 경우 카페24 보면 노빠꾸 탁재훈의 12.8%, 일반적인 이커머스 구매 전환율이 1%에 미치지 못하는 점을 고려하면은 이 10배 이상의 기록입니다. 유튜브가 효율이 10배 이상이에요, 선생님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러면 카페24 같은 경우는 지금 이런 그림을 계속 반복해서 만들 수 있어요. 카페24는. 카페24는 어떤 그림을 반복해서 만들까요? 30분 봉을 보면 박스권, 이만큼의 박스권을 돌파하고 또 이만큼의 박스권을 돌파하고 또 이만큼의 박스권을 돌파, 눌림, 돌파, 눌림 계속 만들어질 겁니다. 물론 여기서 만약에 눌림목이 생긴다면 여기 또 3만원, 29,000원 라인에서 지지점을 찾고 올라가겠죠. 근데 지금 여기서 어떻게 됩니까? 그쵸? 그죠? 그죠? 그러니까 사실 상한가를 기록한 이 시작점에서 반등을 하는 종목들은 실전 모멘텀이 있는 종목들이 반등을 하는 거고, 실전 모멘텀이 이게 조금 지지부진할 거고 조금 시장이 안 좋아. 그러면 당연히 여기서 살짝 떨어졌다 가는 거죠. 음봉 한 4개 나왔다 가는 거예요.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대원전선, 대원제약 제가 최근에 말씀드리면서 대원제약 같은 경우는 외국인 기관의 매수세가 안 좋기 때문에요. 여기서 이제 크게 오르긴 힘들지만 한번 반등은 나올 것입니다. 어제 얘기를 듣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렇게 외국인 기관 매수세의 흐름을 보시면서 여기서 갑자기 외국인들이 뭐 정신이 이상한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120억 보시면 80억, 140억 이렇게 매수합니다. 그러면 왜 갑자기 100몇 억씩 매수해? 왜 매수해요? 제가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 기업 보셔야 된다고 했잖아요. 이게 이제 한국투자증권 리포트가 있었습니다. 그러면 이거를 오전 7시 37분에 저희 빅데이터클럽 멤버십에 HD 현대인프라코어 보십시오. 그러면 여기서 보시면은 딱 눈치 빠르게 아, 나 이런 것도 볼 건데 이런 것도 볼 건데 뭐 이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HD 현대건설도 결국에는 HD 현대건설도 뭡니까? 나쁘지 않죠. 근데 이거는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우크라이나 재건에 직접적 수혜는 없는데 단기 모멘텀은 계속 내러티브가 형성되면서 눌림목 생기고 올라갔다 이럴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선생님들에게 어제 솔직히 말씀드리면 최근에 성광벤드 한 종목만 말씀드려서 이렇게 올려갔지만 이런 종목이 사실 안정적으로 올라가지만 이런 종목이 내릴 때는 매수 찬스라 보고 이런 종목이 오르기 전에는 이런 걸 눌림목에 사가지고 또 수익을 내고 이런 식으로 계속 엮어가야 되는 거지. 이런 종목이 사실 여기서 사가지고 수익을 내야 되는 거를 지금 여기서 외국인 기관 매수세가 들어오지 않는데 여기서는 중장기적으로 사가지고 2년 걸릴 수가 있다는 거죠. 이런 얘기를 제가 말씀드린 거예요. 선생님들이 당장 수익을 내고 싶다면은 이런 소식을 빨리빨리 전달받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KB금융도 실적 발표로 1분기 보시면 1조 400억. 제가 솔직히 이제 KB금융 같은 경우는 KB증권 이제 인수했잖아요. KB증권의 전 그게 현대증권이잖아요. 그죠? 그죠? 제가 이제 뭐 엄청 진한 친분이 있는 건 아닌데 현대증권 이제 옛날 이제 리서치센터장 선생님하고 그분이 이제 저를 아주 이뻐해가지고 아주 옛날 얘기예요. 한 7년, 8년 전 얘기인가? 그분이 저랑 한 4번 정도 아주 밥을 맛있는 거 많이 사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이런 스토리를 압니다. 그러니까 KB증권도 굉장히 이게 리서치 능력이 굉장히 강합니다. 그러니까 KB금융도 우리 빅데이터클럽 멤버십에 제가 85,000원. 그러니까 사실은 이제 이런 얘기 하는 건 좀 그런 게 내가 누구랑 친하다 이런 얘기는 좀 그렇잖아요. 근데 이제 어쨌든 이런 걸 아니까 제가 우리 빅데이터클럽 멤버십에 KB증권 이거 현대증권입니다. 현대증권. 과거에 현대증권 인수했잖아. 근데 현대증권 내가 아는 분이 리서치 센터장이었는데 그러면 KB금융 같은 경우 85,000원 우리 빅데이터클럽 멤버십에 사게 도와드려야지. 왜냐? 좋은 기업을 내가 아니까. 그러니까 선생님들이 멤버십에 가입해야 되는 이유는 딱 그런 겁니다. 대한전선 같은 경우도 나 이것 때문에 힘들어, 이거랑 사랑에 빠졌어. 사랑에 빠지면 내가 사랑의 노예가 돼야죠. 2년 동안 오르지 않아도 이 주식을 계속 들고 와야 되는 겁니다. 근데 저는 이걸 얘기를 드리고 싶은 게 지금 12,000원부터 13,800원에서는 또 단기 지지점 찾고 한번 반등할 확률은 있어요. 그러니까 시장이 지금 안 좋을 때 공포를 사는 사람이 부자가 되는 거지, 공포 구간에서 공부도 안 하고 나는 지금 뭐를 사야 될지 모르고 이런 분들은 뭐예요? 뭐예요? 뭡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공부를 와서 해야죠. 와서 해가지고 꾸준하게 성과를 내가면서 나가야 되는 거죠. 민주 대선 후보 향배는 바이든 해리스 지지를 밝혔지만 여론조사에 트럼프에 밀리고 이게 엎치락 뒤치락 할 수 있지만 해리스가 말실수로 잦은 구설이 있었습니다. 매일경제 뉴스가 있었고 그러다 보면 결국에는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들이 계속 반복해서 내러티브를 만들면서 올라갈 수 있는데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면서도 전력, 지금 제가 말씀드린 부분이 계속 뭐라고 했어요? 전력망에 대한 수요가 지금 피해가 크기 때문에 우리나라 전력 인프라 관련주들이 상당히 기술력이 전 세계적으로 좋기 때문에 이런 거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그리고 선생님들이 지금 당장 사서 솔직히 말씀드리면 2, 3개월 안에 큰 수익을 내고 싶다 하면은 우리 빅데이터클럽 멤버십은 지난 이제 보시면 7월 8일부터 7월 9일에 HD 현대중공업을 14만 9천원에 매수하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런 종목 보시면 14만 9천원에 지금 매수해서 어떻게 됩니까? 17만 6천원까지 매수해서 한 달도 안 되는 시간 속에 20% 상승해서 쭉 가고 있습니다. 2분기 실적 발표하면요, 이 종목은 어닝 서프라이즈라도 기록하면은 그냥 위로 치솟아요. 그러면 그런 거를 그때 가려고 잡으려고 하면 안 됩니다. 지금 보면 조선업 순환 트럼프 효과까지, 그쵸? 제가 HD 현대중공업도 얘기했지만 HD 한국조선해양 얘기했죠. 그쵸? 이런 거 뭐 계속 가잖아요. 그쵸? 근데 지금 잡으려면 늦죠. 그러면 지금 뭐를 잡는 게 좋냐? 이건 거를 빅데이터클럽 멤버십에 오셔서 같이 공부를 해서 수익을 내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수익 인증 안내해 드릴 건데요. 한국콜마로 많은 분들 성과 나셨네요. 300만원 버셨고 48만원, 62만원, 또 KB금융, 현대로템, HD현대인프라코어까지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 2분기 실적 기대치가 높은 종목들, 이런 종목들로 수익이 나셨습니다. 18만원, 대원제약 22만원, 그리고 최근에는 이제 보시면 성광밴드, KB금융 이렇게 1,000만원 버신 분도 계시고요. 이렇게 이제 꾸준한 성과를 얻어가고 계시는데요. 이렇게 수익 많은 분들이 나셨는데 이분이 이제 그런 말씀하세요. 수익 인증을 올려요. 장마철이라 속 기분도 좀 꿀꿀하고 한데 일하기도 싫고요. 왜 그런 날 있잖아요. 다들 동감하시죠? 오늘은 일찍 주식장을 마무리했네요. 강남선비님 코치해 주신 대로 주식장의 하락세라 현금 비중을 유지하고 수익 종목은 따로 냈습니다. 아주 큰 수익은 아니더라도 하루 이 정도면 그 금액이면 정말 큰 저는 만족합니다. 과열불급이란 옛말도 있듯이 욕심부리면 꼭 탈이 나는 경험을 많이 익혔어요. 미리 정보 주신 종목으로 살짝 단타를 해서 수익을 좀 보았습니다. 일하면서 주식하는 게 쉽지 않은데 요즘은 편하게 하는 것 같아요. 집중 종목만 추천해 주시고 주식장 끝난 후 빅데이터에서 알려주시는 내일 예습은 전 큰 공부가 됩니다. 다들 한번 꼭 잘 들어보세요. 두 번은 경청해야 선비님 뜻을 조금 알 수 있고 수익으로 연결되니까요. 오늘도 수익 주셔서 감사하고 현금도 한 종목이라 생각하고 좋은 종목 또 기다리고 있습니다. 선비님 늘 고맙고요. 건강하세요. 오늘도 수익 인증 도와드릴게요. LX인터내셔널, 대한전선, 금호석유, 한전산업까지 오늘 하루 동안 또 이분도 거의 20만원 이상 버셨네요. 100만원 버셨고요. KCC, LX인터내셔널, 그래서 특히 KCC는 지난 석 달간 제가 30만원 이하에서 많이 매수 강조했는데요. 이 종목은 20% 가까운 성과가 나셨네요. 73만원. 그리고 오늘도 이렇게 월화 수 해가지고 거의 300만원 가까이 수익이 나셨다고 하고요. 한화오션 40만원 수익 나셨네요. 축하드립니다. 두산에너빌리티 원전 수주를 앞두고 이렇게 또 수익이 나신 분도 계시고요. ABL바이오도 수익 나셨네요. 이렇게 많은 분들이 수익을 계속 이어가고 있죠.